따라란 짠! 효작 쿠킹 클래스 효작쿡 시간입니다. 오늘 할 요리는 앞집도 있고 뒷집도 있고 뒷북 중에 뒷북이 달고나에 이어 뒷북 더 뒷북을 달려보겠다! 탕후루예요. 이게 달고나 만들기처럼 엄청 유행 중이래요. 탕후루 만들 재료 소개해볼게요. 짠 짠 짠. 키위! 이거 감자 아니에요. 키위. 뭐라? 키위. 골드 키위죠? 키위. 그 다음에 망고. 망고. 그 다음에 내가 사랑하는 레몬. 그 다음에 사과. 그리고 이거 토마토. 이야. 그리고 딸기. <laughs> 그리고 인절미. 그리고 가래떡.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이디어 낸 건데 꿀떡으로 탕후루를 만들어 볼 거예요. 탕후루 자체가 달콤한 거잖아요. 달콤한 거를 먹었더니 또 달콤한 게 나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내가 보기에 이거 K-food 간다. 전세계 강타 K-food. 꿀떡 탕후루. 어때요? <laughs> 그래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짜잔! 짠! 이렇게 과일들을 손질했습니다. 짠! 오, 잘했죠?
오.
이렇게.
근데 레몬의 껍질은 뭔가요?
아, 이거 레모네이드 이런 거 보면은 원래 껍질채로 있잖아요. 식초로 깨끗이 씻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할 거예요, 통으로.
아, 껍질채로 같이 먹는다고?
네, 네 맞아요. 껍질 좋아요. <laughs> 일단은 이거를 불에 켜주고, 그리고 물을 2컵 정도 넣을 거예요. 이거 인터넷으로 방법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물과 설탕을 적당히 넣으면 된다고 합니다. 한번 넣겠습니다. 설탕.
오.
탕후루는 달아야 되잖아요. 자, 이러고 이제 끓는 걸 지켜봐주면 됩니다. 뜨거운 눈빛으로. 물엿을 넣으라고 인터넷엔 돼 있는데 우리 집엔 물엿을 안 키운대요, 엄마가. 그래서 올리고당을 넣겠습니다. 엄마가 물엿이나 올리고당이나 똑같은 거라 그러더라고요. 저는 엄마의 그 진한 그 가사의 그 더 많이 넣으라고요? 제부가 나를 자꾸 시켜요. <laughs> 이만큼? 이렇게 많이 넣어요? 어쨌든 많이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 섞으면 안 된대요. 섞으면 이게 결정화, 고체화가 된대요. 달고나처럼 그렇게 되니까 이게 섞지 말고 그냥 바라봐야 된대요. 이거를 꽂아서 어쨌든 여기 뿌려야 되잖아요. 들고 와서, 그쵸? 국자로. 오늘 꽂아놓을까요? 뚱뚱뚱뚱. 이렇게 탕후루, 탕후루, 이렇게 딸기, 딸기. 뭔가 마음이 급해지고 있어. 자, 토마토. <laughs> 어때요? 귀엽죠? 이거 보세요. 짜잔. 고농도의 설탕물. 물인데 왜 이게 점성이 안 보이죠? 점성이 보여요? 내가 보기에는 꿀을 넣어야 돼. 꿀을. 꿀 넣습니다. 기다려봐요. 그대로 있어요. 꿀을 넣으면 점성이 생길 거야. 아낌없이 넣어줍니다. 오, 이제 좀 점성이 생긴 것 같아요. 생겨라. 뭔가 이게 될 기미가 안 보여요. 그래서 보니까 설탕이 내가 보기엔 양이 좀 모자란 것 같아요. 설탕을 더 넣겠습니다. 설탕. 엄마! 있던 우리 설탕 다 썼어. 이거를 이렇게, 이걸 절대 저으면 안 된대요. 근데 난 아까 좀, 된 것 같아! 점성이 좀 생기는 것 같은데? 오! 아! <laughs> 역시 탕후루는 사 먹어야겠다. <laughs> 이 길에서 사 먹으면 하나에 2,000원인데 이 얼마지? <laughs> 꿀만 해도 한 5,000원 썼겠다, 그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의 콩깍지 씌워버렸어. 나는 어쩌면 좋아. 자. 오! 황금사과. 오! 뭔가 백설공주가 먹고 죽을 것 같은 사과야. <laughs> 그쵸? 짠. 첫 번째 나의 탕후루. 엄마야. 어라? 이게 아닌데. <laughs> 이게 아닌데. 잠깐만. 아, 나 진짜. 아니. 옛날에 이거 탕후루 잘못 먹으면 입 찢어지는 거 알아요? 이게 설탕이 날카롭게 이렇게 끊어져가지고 입이 찢어져요.
뭐야. 제가 봤는데 한 두 번만 얹으라고 그랬는데 너무 많이 얹어갖고 <laughs>
빨간 마스크처럼. 누가 그래요? 두 번 먹어지라고.
인터넷에 다 그럽니다 지금.
이 지금 요리를 하는 건 나잖아요.
<laughs>
이 지금 식탁의 법칙은 나예요. <laughs> 예?
지금 줄줄 흐르는 거 보세요.
일부러 이런 거예요. 엣지 있지 않아요? <laughs> 뚜뚜뚜뚜 뚜. 난 내게 이해해달라고 말을 하진 않을 거야. 하지만 이런 내 마음을 넌 이해해야만 해. 그때를 기다릴게. 그때 내가 널 붙들지 몰라. 하지만 어린 너는 필요 없어. 애인이 필요해. 그때를 기다릴게. 오. 오.
탕후루! 이 귀한 탕후루입니다. 엄마, 잠깐만. 맞으면 아프겠는데? 딸기 먼저 먹어볼까요? 이에 다 붙었죠. <laughs> 사과! 입이 안 떨어져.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한번 이거 먹어볼까? 떡? 이거 맛있다. 안에는 쫄깃쫄깃하고 밖에는 딱딱하고. 뭐가 잘못된 거죠? 보통은 이거 10분 말리면 된다고 하잖아요. 난 1시간 넘게 말렸는데 왜 안 딱딱해? 어떡하지? 레몬 먹어볼게요. 너무 이가 빠질 것 같아. 되게 달콤한 사탕 너머로 굉장히 상큼한 레몬 맛이 확 나네요. 나도 울고 망한 것 같아요. 망했어. 다음부터는 이런 거 하지 맙시다. 그냥 2,000원 주고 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봤잖아요. 저희가 만드는데 한 3시간 걸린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시럽을 너무 많이 만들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굽는데 또 1시간 걸리고 4시간을 만들었는데 결과물이 썩 만족스럽지 못하네요. 정성은 많이 들어갔으나 두 번 정성을 쏟았다가 당뇨 걸릴 것 같다는 음식이라면 엄마가. 그러니까 다음에 사 먹는 걸로. 어쨌든 오늘 이렇게 탕후루를 만들어봤습니다. 달고나 라떼처럼 뒷북 챌린지 끝! 빨리 이거 먹어봐요, 맞아.